5일에 방송된 KBS 2TV 태풍의 신부에서는 은서연이 정모연의 기억상실을 알게 되는 장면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은서연은 정모연 남편의 유품 상자에 있는 신문을 보며 이 기사, 제 친부모님 이야기다. 이 화재 사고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전했습니다. 정모연이 놀라워하자 은서연은 조이씨 아버님이 별아리와 연이 있었던 것 아니냐. 그곳에 사셨다거나 아는 분이 계시다거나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정모연은 그 사람에게서 별아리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다. 이건 내가 좀 더 알아보겠다며 은서연을 안심시켰습니다. 윤산들이 미국 지사로 떠난다는 소식을 듣게 된 강태풍은 은서연을 찾아가 붙잡으라고 요구했습니다. 은서연이 난 붙잡지 않을 거다. 산들 오빠는 모두를 위해서 떠나려는 거다. 내가 별아리를 떠났던 것처럼 이라고 하자 강태풍은 그래서 더 붙잡으라는 거다. 별아리에서 널 잃어버리고 많이 힘들었다. 너도 나처럼 살아도 사는 게 아닐 거다. 산들이 보내고 혼자 아파하지 마라 라고 조언했습니다. 은서연은 불길이 일렁이는 악몽을 꾸는 강태풍에게 꿈의 내용을 자세히 말해달라며 죽은 친부모를 언급했습니다. 이에 강태풍은 그건 그냥 꿈일 뿐이다. 반복되는 악몽이다. 라고 대답을 피하면서도 은서연의 친부모 죽음과 강백산이 연관돼 있을지 모른다고 의심했습니다. 죽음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강태풍은 강백산을 찾아가 천산화 연구를 해보겠다. 가지고 있는 자료를 다 달라고 말했습니다. 강백산이 르블랑의 후계자가 될 싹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면 자료를 넘겨주겠다. 자신 없으면 이 자리에서 포기해라 라고 도발하자 강백산은 포기할 거면 말도 안 꺼냈다. 저 한다면 하는 놈인 거 아시지 않냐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같은 시각 정모연은 남인순 앞에서 고의로 자신과 남편 진일석의 사망사고가 실린 신문을 보여줬습니다. 이를 본 남인순이 찻잔을 깨고 손을 떨자 정모연은 이렇게까지 과민 반응을 보이실 줄은 이라며 많이 두려우신가 봐요 라고 떠봤습니다. 이에 남인순은 서윤이가 다시 살아 돌아온다 해도 하나도 겁 안 난다고 둘러댔습니다. 또한 정모연은 강백산에게 제가 서윤이에 대해서 좀 알아봤다. 하도 닮았다 하니 궁금해서 라며 어떻게 비오는 날 그 집에서만 불이 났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라고 뼈있는 말을 건넸습니다. 한편 강백산과 정모연의 대화를 듣던 은서연은 정모연이 친부모의 죽음을 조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후 은서연은 정모연을 찾아가 저희 부모님 사고에 대해서 알아보고 계셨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모연은 서연 씨를 위한 마음도 있었지만 나 때문이기도 하다며 그 화재 기사가 남편의 유품 상자에 있다는 게 아무래도 이상하다. 남편이 별아리와 관계가 있다면 혹시 내가 관련이 있는 게 아닐까 싶다고. 이에 은서연이 위아해하자 정모연은 난 과거에 대한 기억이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장면으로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화 예고입니다. 은서연은 말리는 강태풍에게 정 대표님이 별아리 화재 사고 기사를 가지고 계셨어 라며 정 대표님은 별아리에 대한 기억을 잃어서 모르시겠대 라고 알려줍니다. 강바다는 강백산에게 자신은 정말 죽을 작정이었다며 산들 오빠 붙잡아달라고 애원합니다. 윤산들은 내일 떠난다며 은서연과 작별 인사를 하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